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딩룸의 카도입니다. 오늘은 오늘 나온 뉴스 하나를 이제 좀 해석을 해보면서 좀 분석을 해보면서 이제 관련주로 뭐가 주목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나온 뉴스 뭐냐면요. 이제 생성형 AI 준비 전초기지 네이버 각 춘천 가보니 라는 뉴스가 떴습니다. 그리고 사실 요 각 춘천은 저한테 아주 뜻깊은 장소예요. 옛날 여자친구랑 굉장히 많이 가던 카페, 요 산토리니라는 카페거든요. 그 당시 여자친구가 이제 운전을 좀 잘하니까 이제 서울에서 춘천, 강촌, 그리고 좀 멀게는 대전 이렇게 놀러 다녔었는데 꽤 많이 갔던 곳이 요 산토리니라는 카페예요. 뷰도 좋고 그리고 좀 한적하고 그런 장점들이 있어서 많이 갔는데 딱 그 가는 길 위에 뭐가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제 기억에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했으니까 2012년, 2013년 이때쯤인데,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2012년쯤에 아마 터를 다지고 2013년부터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랬던 곳인데 여기가 이제 네이버 센터가 된다, 네이버 그 데이터 센터가 된다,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 신기하다. 데이터 센터를 왜 지방으로 가지? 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AI, 생성형 인공지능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데이터 센터의 중요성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해지고 있다. 그리고 쭉 이렇게 제가 꾸준히 이야기해왔던 데이터 센터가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랑, 그리고 UPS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 요거 재밌는 게 또 뭐냐면요. 예전에 네옴시티 디지털 트윈 이야기랑 겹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요게 사실 모든 테마라는 게, 모든 섹터라는 게 다 떨어져 있지 않다. 사실 밀접하게 붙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네옴에 붙일지 디지털 트윈에 붙일지 AI에 붙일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요거 좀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 빅데이터, AI, 로봇 등 미래 신사업의 핵심 동력이 될 전망이다. 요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세종시에도 세워지고 있고 지금 춘천에서도 이미 가동이 되고 있고, 요렇게 좀 중요한데요. 자, 이 물리적 위치, 데이터 센터의 물리적 위치가 왜 중요하냐? 자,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볼게요. 일단 AI라는 거는 결국 장기적으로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냐? 우리 개인 PC의 한도는 지금 제 컴퓨터가 상당히 좋거든요. 인텔 CPU i9에 13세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4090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얘조차 상위 버전의 AI들을 구동하기는 불가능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굉장히 간단해요. 일반 개인 PC 하나가 AI를 구동할 수 있다고 하면, 물론 하위 버전, 하위 수준의 AI들은 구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상위 수준의 AI를 구현하는 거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느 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냐면, 이런 제 컴퓨터 수준의 아주 상당히 비싼 그리고 상당히 성능이 좋은 얘네들을 집적시켜서, 그래서 모아놔서 종적으로도, 그러니까 CPU를 이용한 종적인 변화랑 그리고 GPU를 이용한 횡적인 모든 거를 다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애들 쪽으로 점점 진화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진화를 한 뒤에 사용을 하고자 하니 이거 가격이 감당이 안 되더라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디로 가냐? 데이터를 위로 올려서 여기서 이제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의 처리 결과를 내려줍니다. 즉 뭐냐면 데이터 센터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데이터 센터로 정보를 올리고 그리고 처리를 하고 내려보내는 그 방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고 나니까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 하나 생겨요. 자, 전 세계의 패권은 어디에 있다? 이게 되게 웃긴 게 세계 지도가 대부분 유라시아 대륙이 여기 있고 여기 북미가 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지도를 찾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전 세계의 패권은 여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 센터의 물리적인 위치도 굉장히 중요한 게, 예를 들어서 미국에 있는 게 여기까지는 300ms라고 하면 요 거리는 10ms도 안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의 물리적인 거리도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점점 점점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IBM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클라우드 센터들이 다 위치해 있는 입지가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한국, 일본, 그리고 여기 중국 하부, 오세아니아 이런 식으로 있어요. 자, 그러면 얘네는 상대적으로 빠른 속도의 데이터를 전송받을 수 있어요. 땅이 넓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사용자에 또 비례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유리한 부분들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럼 어때요? 기존 미국이나 북미에서 만들던 서비스로부터 약간 소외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언어적으로도 지금 한국어 패치가 아직 덜 됐죠. 그러니까 한국어로 질문을 하면 조금 더 호환성이 떨어지는 답변이 나와요. 근데 똑같은 질문을 프랑스어나 독일어로 하면 좀 더 호환성이 좋은 답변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자, 언어적인 부분들도 분명히 영향이 있더라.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진짜 실제로 어떻게 될지 살펴봐야겠지만 한국형 서비스가 점점 더 개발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국에서도 이거는 사실 2017년 자료였나? 2017년인가 2018년 자료인데 왜 이걸 가져왔냐? 최근 자료는 총수만 나오고 기업별로가 안 나와요. 근데 기업별로도 보니까 지금 뭐 다 이렇게 돼 있죠? 서울에서 다 멀리 떨어뜨리려고 하고 대부분 지금 춘천으로 가고 있어요. 삼성 SDS도 그렇고 이미 네이버도 그렇고 뭐 등등 강원도랑 뭐 이렇게 좀 지방으로 떨어뜨리고 있거든요. 결국은 뭐다? 한국에서 데이터센터, 클라우드 센터가 늘어나고 있고 그 결과로 이제 AI 쪽도 좀 더 데이터센터 관련 이슈가 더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AI 관련해서는 데이터센터 관련 주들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내기가 편해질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AI 뭐 솔트록스라던가 이런 친구들 다 지금 조정 중이잖아요. 조정 중인 애들이 이제 조정이 끝나갈 때쯤부터는 데이터센터 관련주들에 좀 더 포커싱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트레이딩룸의 카드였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